마영전에 꽂힌 레이드를 가기 위해선 우선 백오 레벨을 찍고 보급 장비를 받아야 하는데요. 구십 레벨 이후 leveling을 할 때는 투쟁의 탑이라는 던전을 가면 좋습니다. 일 층부터 십 층까지 그냥 나오는 몹들 때리다 보면 끝나는 던전이고, 갈 때는 꼭 빠른 전투인 K를 눌러서 사람을 모아서 네 명이서 가는 게 좋고요. 또는 바로 보스전을 하는 도네갈 지역의 구십오 레벨 일반 던전 혹은 모르반 지역의 보스 던전들을 돌아도 좋습니다. 얘네는 혼자 가도 괜찮고 한 번에 하루 출정 횟수인 다섯 번 혹은 브이브이아이피, 그러니까 삐을 쓰고 있다면 여섯 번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백오 레벨을 찍으면 채팅창 하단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서 백오 레벨 장비인 밀레시안 세트를 받으면 되는데, 이 화살표 모양 아이콘을 플레이 가이드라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해줄 내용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밀레시안 세트를 장착한 뒤에 장비를 인벤토리 아래쪽 즐겨찾기에 한 줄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강화를 편하게 하려고 하는 거고, 이제 C를 누른 뒤 인장을 눌러서 인장 상점에 들어가고, 거기서 용사 인장 상점에서 백오 제 부활 강화의 룬을 무기 하나, 방어구 세 개를 삽니다. 방어구는 다섯 부위인데 세 개만 사는 이유는 이후에 진행할 플레이 가이드 오 단계에서 방어구 룬을 하나 주고 팔 단계에서 백십 제 방어구를 하나 주기 때문입니다. 강화는 인벤토리에서 좌측 하단에 보면 대문짝만하게 적혀있고 아래에 넣어둔 장비들을 하나씩 우클릭해서 넣으면 되는데, 이때 꼭 방금 산 룬을 넣어서 확률이 백 퍼센트인지 확인하고 강화하셔야 합니다. 룬을 안 넣고 했다가 만약 터지게 되면 장비는 다시 살릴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시작부터 아까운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꼭 확인해주세요. 여기까지 했다면 밀레시안 무기 십삼 강, 방어구 세 개가 십삼 강일 텐데 강화까지 다 했다면 이제부턴 플레이 가이드를 따라갈 겁니다. 앞에서 얘기한 대로 플레이 가이드는 우측 하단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고, 이중 레이드나 결사대 같은 것도 간단히 설명하면서 갈 거고요. 또 각 단계별로 챕터로 시간을 표시해놨으니 지금 내 단계에 맞는 것만 챕터로 찾아봐도 되겠죠. 우리는 백오 제 무기 십사 강 룬을 주는 구 단계까지만 할 겁니다. 일 단계 첫 번째는 인연 임무 완수입니다. 인연 컨텐츠는 마영전 플레이어블 캐릭터랑 같이 대화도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언젠가 그대도 저승사를 따라 저승길 위에 오르겠죠.
캐릭터의 관련 스토리도 알아보고 선물도 주고 임무도 하면서 호감도를 쌓는 시스템인데요. 인연 컨텐츠를 했을 때 얻는 보상은 인연 임무를 할 때마다 얻는 인장으로 보이스를 살 수 있고,
사랑을 담아서 미리 예요.
이렇게 산 보이스는 우리가 레이드를 갈 때 설정해둔 출정 모션과 함께 출력되게끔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담아서 미리 예요.
또 한 캐릭터랑 호감도를 오 단계 백 퍼센트까지 쌓으면 그 캐릭터의 춤 모션을 얻을 수 있는데, 대신 내 캐릭터랑 오 단계를 찍은 캐릭터랑 같은 성별이어야 사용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성별이 다른 캐릭터는 U를 눌러서 공유 보관함에 넣어두면 되겠죠.
오케이.
마지막으로 내 캐릭터랑 스토리로 연관이 있는 캐릭터는 오 단계를 찍으면 인연 홀딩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인연 홀딩은 캐릭터들이 갖고 있는 고유의 홀딩기와는 별개의 개념으로 실제로 사용하려면 같은 방에 똑같이 인연 오 단계를 찍어서 인연 홀딩을 배운 상대 캐릭터가 있어야 합니다. 홀딩을 사용할 때는 인연 스킬을 켜두고 트리거 스킬을 보스에게 맞추면 발동되는데요. 예를 들어 델리아는 삼 타 스매시가 트리거 스킬이라서 이걸 맞추면 인연 홀딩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인연 스킬은 전투 중에도 끄고 켜고 할 수 있으니까 단축키 자리가 남으면 올려두는 것도 좋은 선택지겠죠. 인연 임무는 여기 게시판에 가서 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강화를 하거나 던전을 다니는 세 번째 임무, 그리고 양을 옮기거나 똑같이 던전을 다니는 네 번째 임무 중 하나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캐릭터 한 명의 호감도를 채우는 방법은 잡담 네 번, 임무 한 번, 선호 선물 네 번입니다.
저승이 인간은 어쩌면 피할 수 없는 항상 그리던 선물이었어요. 고맙습니다.
느낌표가 떠있는 관련 이야기를 눌러도 호감도가 조금씩 오르니 이걸로도 좀 대체할 수 있겠죠. 선물은 각 캐릭터마다 선호하는 게 다른데요. 이건 제가 이 영상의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 보고 주시면 됩니다. 선호 선물을 한 번이라도 주면 이후에는 캐릭터 창 아래 친밀도 현황에 기록되니까 굳이 또 보고 줄 필요는 없겠죠. 계정 내 해당 캐릭터의 호감도 현 단계를 이미 넘긴 캐릭터가 있으면 그 캐릭터는 호감도가 두 배로 차는데, 이때는 잡담 네 번, 임무 한 번이면 그날 호감도가 다 차게 됩니다.
저는 저는 저는
또 임무를 하다 보면 수상한 포션이라는 아이템을 얻는데 이걸 오늘 호감도를 다 채운 캐릭터에게 선물로 주면 추가로 호감도를 육 퍼센트 채워줍니다.
이건 평소에 갖고 싶었던.
오케이. 팔찌의 보석 장착은 잡화점에 있는 아네스트의 퀘스트로 진행할 수 있는데요. 각 팔찌마다 넣을 수 있는 보석이 정해져 있는데 구리 팔찌는 두 개, 순은 팔찌는 세 개, 황금 팔찌는 네 개 보석을 전부 장착 가능합니다. 그런 만큼 황금 팔찌는 비싼 가격을 자랑하고요. 보석 장착은 잡화점 상단에 있는 팔찌 제작 의뢰를 누른 뒤 인벤토리에서 팔찌를 우클릭하고 나서 보석을 색깔이 맞는 칸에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내 캐릭터가 물공 캐릭터면 다이아몬드를, 마공 캐릭터면 사파이어가 들어간 팔찌를 끼면 되는데 이걸 확인하는 방법은 캐릭터 창인 C를 눌러서 공격력 부분을 보면 됩니다. 또 상급 보석까지는 가격이 얼마 안 되는데 그에 비해 올라가는 스탯은 일반 보석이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나니까 공격력을 올려주는 다이아몬드나 사파이어 보석 정도는 상급으로 껴주면 좋겠죠. 일 일 미션은 전체 메뉴에서 온천엔 기간 미션에서 확인하거나 우측 하단의 폭죽 모양을 눌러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행하시면 되고요.
일 일 미션을 전부 깨면 일 일 미션 티켓을 주는데 이 티켓을 팔십 장 모으면 장비의 스탯을 올려주는 품질 쿠폰을 살 수 있으니 열심히 모아두시면 됩니다. 투쟁의 탑은 레벨업 혹은 용사의 인장을 위해 한 번은 가게 되는 던전인데 그냥 일 층부터 십 층까지 나오는 몬스터들을 잡으면 됩니다. 경험치를 많이 주니까 아까 말했듯이 leveling을 해야 한다면 가면 되고, 또 투쟁의 탑은 낮은 확률로 투쟁의 조각이라는 걸 주는데 이것도 거래소에서 비싸게 받을 수 있으니까 얻는다면 팔거나 나중에 본인이 쓰면 되겠죠. 기사단은 일종의 숙제인 던전으로 G키를 누른 뒤 기사단을 눌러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열두 명이 모이면 시작할 수 있고 싸우다가 보스가 날아가면 그냥 사람들이 하는 거 눈치껏 따라하다 보면 깰 수 있습니다.
Help me! Help me!
하루에 한 번, 삐블 쓰고 있다면 두 번씩 가면 좋고 운이 좋다면 팔십 레벨 이상 유리병에서 미지의 조각이라는 아이템을 먹을 수 있습니다. 얘도 거래소에서 비싸게 팔 수 있으니까 팔거나 나중에 본인이 쓰면 되겠죠.
애들 불러.
이 단계의 첫 번째 진영 스킬은 변신을 하고 전투를 하다 보면 티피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변신 스킬 쪽에 스킬 포인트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걸로 스킬을 찍어주면 됩니다. 스킬은 변신의 지속시간을 올려주는 열정을 먼저 A랭크를 찍고 그 뒤에 격양까지 찍으면 그 뒤는 자유롭게 찍어주시면 되고요. 전문기술은 배울 수 있는 엔피씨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는 한 캐릭터로 모든 전문기술을 전부 배울 수 있으니 아무거나 배우셔도 상관없고, 플레이 가이드는 배우기만 하면 끝이긴 하지만 나중에 전문기술 숙련도를 백을 찍으면 정령석 제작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때부터는 장비를 분해하는 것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계정 내에 한 캐릭터라도 분해를 할 수 있게 되면 나중에 부캐를 키울 때 얻게 되는 잉여 장비를 옮겨와서 분해하면 되니까 엄청 편해지겠죠. 정령합성은 모르반의 비덱한테서 퀘스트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장비에 크리티컬이나 밸런스 같은 스탯을 붙일 수 있고, 정령합성을 배웠다면 이후엔 모르반에 갈 필요 없이 장비에 알투 클릭을 누르면 정령합성을 제자리에서 할 수 있게 됩니다.
앞에 전문기술 미션을 깼다면 크리티컬 정령석을 주니까 그걸로 악세 중 한 곳에 정령합성을 해놓으시면 됩니다. 이후에도 용사인장이나 길드인장이 모일 때마다 크리티컬 정령석을 사서 악세랑 무기에 발라두면 좋겠죠. 용사인장은 여러가지 방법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 전투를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는데 레이드를 깨거나 기사단을 클리어하면 얻는 사십 레벨 미지의 유리병에도 들어있어서 그걸 사용하면 얻을 수 있고, 또 투쟁의 탑을 클리어해도 용사인장을 얻을 수 있고요. 뒤에 설명할 아일라어 전투를 깰 때마다 얻는 명예인장을 하루 열 번까지 일 대일 비율로 용사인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길드인장 열 개로 하루에 세 개까지 용사인장으로 바꾸거나 일 미션 티켓으로 용사인장을 바꿀 수 있고, 마지막으로 길드하우스에 있는 자판기에서 하루 세 번까지 랜덤한 인장을 살 수 있는데 여기에도 용사인장이 있고 인장 선택상자에서도 용사인장이 있고요. 뭐 이런 방법들로 용사인장을 모으면 되겠죠. 이제 대망의 레이드인데 레이드는 백오 레벨부터 갈 수 있습니다. 처음엔 K를 눌러서 빠른 전투를 이용해서 가게 되는데 이 방법을 이용하지 않고 일반 전투로 만들게 되면 빠른 전투를 이용하는 사람들에겐 보이지 않으니 이건 꼭 알아두면 좋겠죠. 레이드는 네 명이서 가게 되는데 사실 말이 레이드지 다른 게임의 보스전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각각의 레이드를 처음 가는 열 번까지는 여신의 보살핌이라는 버프를 주는데 이 버프가 있으면 능력치를 어느 정도 올려주고 또 나랑 같이 레이드를 가는 파티원들에게도 보스를 잡으면 나오는 아이템을 한 개 더 늘려주고 용사 인장도 하나 더 드랍되게끔 해줘서 사람들도 일반적인 방보다는 여신의 보살핌이 있는 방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또 보살핌이 있는 파티원은 익숙하지 않다는 걸 다른 사람들도 알고 있어서 죽거나 해도 열심히 하려는 의지 정도만 보여준다면 딱히 뭐라고 안 할 겁니다. 죽었을 때 살려주세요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 죽더라도 여신의 가호를 써서 직접 살아나서 싸우거나 하는 방법으로 말이죠. 마지막으로 홀딩에 대해 짧게 설명해보자면 일단 캐릭터들마다 각각 홀딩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레서에게는 무하연격, 체렌에게는 아포칼립스 같은 스킬들인데 스페셜 던전을 빼고는 이 강인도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 강인도는 열심히 보스를 때리다 보면 깎이게 되고 이 강인도가 다 깎였을 때만 홀딩을 넣을 수 있습니다. 보스들 중 몇몇은 일정 체력이 넘어가면 홀딩기를 걸지 않아도 강인도가 다시 차니까 홀딩을 할 생각이라면 때에 맞게 사용하면 좋겠죠. 파티원 중 한 명이 홀딩을 넣으면 다시 강인도가 차게 되는데 이 강인도의 규칙을 무시하는 캐릭터가 몇 명 있습니다. 우선 캐릭터들 중 활카이랑 체렌의 경우는 각각의 스킬들로 짧게나마 홀딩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파티원의 홀딩이 끝났다면 보스에게 가서 E키를 누르면 스킬이 발동이 되고 또 대검을 사용하는 허크는 스킬 중에 보스를 강인도 관계없이 한번 다운시키는 스킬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델리아는 아예 스스로 홀딩을 못 거는 대신 파티원의 홀딩이 끝났을 때 와일드스타를 이용해서 이어서 홀딩을 넣을 수 있습니다. 이 역시 마찬가지로 홀딩이 끝나면 강인도가 차게 되고요. 출발 전 미리 홀딩 순서를 정하고 가는 순회랑은 달리 빠른 전투는 딱히 그러지 않기 때문에 에프 일부터 에프 사까지의 매크로를 통해서 신호를 주고받는데요. 홀딩을 넣을 생각이라면 미리 에프 일인 나이스를 찾아서 신호를 줍니다. 이후 홀딩이 끝났다면 에프 사인 수고하셨습니다를 눌러주고, 이 끝났다의 기준은 마지막 모션이 끝났을 때, 강인도가 다시 찰 때, 또는 보스가 일어나려고 할 때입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만약 홀딩이 빗나갔거나 파티원과 겹쳐서 사용하는 바람에 실패했다면 에프 삼을 눌러서 내 홀딩기를 날렸다고 알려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앞에서 얘기한 인연 홀딩은 보스의 강인도에 관계없이 아무때나 넣을 수 있습니다. 인연 홀딩은 일종의 보너스 같은 개념이니까요. 마지막으로 지금은 못 가지만 미리 알려만 주자면, 순회는 G를 눌러서 순회 전투 출장을 누르면 나오는 목록들을 순회 전투라고 하는데, 호스트가 전투 횟수를 설정한 만큼 전투가 끝나면 바로 다음 전투로 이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목마들의 여왕이 있는 니플헤임이 제일 접근성이 쉬운 순회 전투고, 또 니플헤임을 제외하고 앞에서 말했듯이 홀딩 순서를 정해서 가는 전투입니다. 반대로 히어로 플러스라는 전투도 있는데 이건 백십오 제 레이드만 설정할 수 있고, 이 전투들은 보스들의 공격력과 체력이 올라가고 일반 난이도에서는 안 쓰는 특수 패턴을 달고 나옵니다. 또 여긴 경직기나 홀딩이 먹히지 않고요. 무엇보다 출정 횟수도 한 번 출정에 두 번씩 쓰게 되어 있습니다. 대신 클리어했을 때 얻는 골드와 보상 코어도 두 배로 나오는 전투입니다. 순회도 순회지만 얘도 정말 먼 미래에 가게 될 테니 알아만 두시면 됩니다. 오케이. 카사르 성채부터 켈시나사는 로체스트 공방전부터 으스름달 아래서까지의 레이드입니다. 이 중 아무거나 전투를 두 번 하고 오시면 클리어. 삼 단계를 하기 전에 아티팩트라는 게 있습니다. 원래는 피브이피를 해서 얻는 장비인데 십이월 십사일부로 피브이피가 없어져서 이제는 백십 제 레이드에서 낮은 확률로 상급 아티팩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상급 아티는 거래소에서도 살 수 있어서 그냥 거래소에서 사는 게 제일 무난하고요. 주로 쓰는 아티팩트는 캐릭터의 에스피를 한 칸 채워주는 고양이 조각상, 캐릭터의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웨어울프의 발톱이고, 캐릭터마다 사용하는 아티팩트가 다르니까 본인 캐릭터에 맞는 아티팩트 쓰면 됩니다. 플레이 가이드엔 없는데 이걸 왜 설명하냐면 피브이피가 사라져서 지금 아니면 설명할 타이밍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다음, 온천은 메인 메뉴에서 온천앤 기간 미션에 가면 입욕제가 뿌려져 있는 채널이 나옵니다. 옆에 이동을 눌러서 해당 채널로 가서 삼십 초 동안 몸을 담그고 있으면 됩니다. 입욕제는 공격력이나 방어력도 올려주고, 많이들 쓰는 고급 아로마 입욕제는 전투에 갈 때 소모되는 피로도도 이십오 퍼센트 감소시켜주니까 꼭 바꿔가면 좋겠죠. 또 이렇게 생긴 입욕제는 앞에서 말한 히어로 플러스 전투를 깨면 얻는 인장으로 살 수 있는데, 이 입욕제는 크리티컬도 올려주는 미친 입욕제니까 이게 있으면 어떻게든 뚫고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미옥의 탑이 좀 고비인데 우선 미옥의 탑은 G를 누른 뒤 왼쪽 아래에서 갈 수 있습니다. 가서 보스들이랑 일 대일 하시면 되는데 안 죽고 오 층까지 깨면 됩니다.
재도전 기회는 한 주당 일곱 번이고 재도전하게 되면 실패했던 층부터 시작하게 되고 초반에 보스들 패턴이 많아봤자 네 개에서 다섯 개라서 처음엔 패턴을 익혀가면서 하는 게 좀 더 편할 겁니다. 화이팅! 미옥의 탑도 오 층 간격으로 보상이 있는 편인데 올라갈수록 보상도 점점 좋아지니까 될 때마다 하시면 좋습니다. 오케이. 삼 단계 미션을 전부 깨면 벨트에 쓸 수 있는 희미한 인챈트를 주는데 이 인챈트를 지금 끼고 있는 정신의 허리띠에 바르시면 됩니다. 꼭 우편에서 수령을 해야 인챈트를 할 수 있는 점 주의해 주시고요. 아인라워는 보스랑 일 대일을 하는 전투입니다. 미옥의 탑과는 다르게 오늘의 전투에서 싸우고 싶은 보스를 골라서 싸우면 되는데 대신 삼 피격 이하로 클리어하면 금메달을 얻고 이렇게 금메달과 no potion으로 클리어하는 전투가 칠십 개가 되면 밸런스 오랑 크리티컬 삼을 얻게 됩니다. 막 백오 레벨을 찍은 직후에는 이게 큰 건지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가면 스탯 일을 올리는데 몇 천만 원이 필요한 걸 생각하면 어떻게든 하는 게 좋고 오늘의 전투에 있는 전투들은 재도전이 가능하니까 끈기를 가지고 도전하시면 되고 디렉터님이 나중에 금메달 클리어권을 많이 뿌릴 예정이라고 했으니 정말 못 깨겠는 던전들은 그냥 존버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화이팅! 붉은 달의 전투는 파밍 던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G를 눌러서 붉은 달의 기운을 눌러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일 인 던전이고 진짜 그냥 일반 던전 돌았던 것처럼 하면 되는데 대신 마지막 보스는 백 줄이라는 체력을 가지고 있고 보스의 공격 속도도 원래 버전에 비해 엄청 빠르기 때문에 스펙이 낮을 땐 변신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클리어하면 소재 합성이나 악세 강화를 할 때 필요한 뉴에라 재료가 나오는데 이 재료들을 모아서 거래소에 팔거나 나중에 내가 직접 써도 되고요. 또 데일리라고 적힌 부분에 마우스를 올리면 그날 보너스 혜택을 갖고 있는 모험친구, 그러니까 펫이랑 메이트를 알려줍니다. 모험친구는 재료 중 하나를 더 얻게 해주고 메이트는 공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기본적으로 주는 놀 치프틴을 데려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두 번 깨고 오면 클리어. 액세서리 강화는 강화 탭을 눌러서 강화에 들어간 뒤 상단에서 오른쪽에 보면 있는 액세서리 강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십팔 강까지는 백 퍼센트 확률로 성공하니까 재료랑 골드만 있다면 강화하면 되고 백오 제 악세를 전부 십팔 강까지 강화하면 이 못생긴 전갈 친구까지 대항력이 딱 맞게 됩니다. 대항력이 모자라면 보스에게 들어가는 피해가 적어지니까 가능하면 채우고 가면 좋겠죠. 또 대항력은 하루에 한 번씩 우편으로 오는 반가운 인사 티켓으로 여관에 있는 이상한 여행자에게 살 수 있는 반가운 인사 상자에서도 전투 한 번 한정으로 삼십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오케이.
캠프파이어는 선착장에 있는 견습병사나 가판대 같은 곳에서 일반 캠프파이어 키트를 사고 이걸 전투 시작 때 깔아두시면 됩니다. 원래는 결사대 같은 곳에서 쓰는데 요즘은 캠프파이어를 안 받고 시작하는 곳이 많아서 그냥 전투 시작할 때 깔아두기만 하면 되고,
뭐였지?
나무로 된 아이템을 캠프파이어에 두 개 가져가면 불이 붙고 이때 앉아서 잠시 기다리면 버프를 받습니다. 또 길드 캠프파이어도 있는데 이건 길드에 소속되어 있어야 쓸 수 있지만 대신 얘는 까는 모션만 끝나면 바로 버프를 받을 수 있고, 길캠 버프는 스탯 상승도 있지만 코어 플러스 일 효과도 있는 아이템이지만 대신 육만 오천 원이라는 거금으로 한 번 깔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 쓸 거라면 상위 레이드에서 쓰면 되겠죠. 물론 깐다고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그건 제 탓을 하시면 안 됩니다. 니플헤임은 팔찌에 끼는 보석을 얻는 레이드입니다. 팔십 제 레이드고 홀딩이 안 통하고 스스로 부활이 불가능한데요. 너무 오래된 레이드이기도 하고 이젠 패턴을 알고 갈 필요도 없어서 그냥 열심히 때리다 보면 클리어되는 레이드입니다. 앞에서 접근성이 쉽다고 한 것도 그런 이유고요. 총 세 종류가 있고 미션만 깰 거라면 보통 잃어버린 자의 진혼곡을 주로 갑니다. 오 단계 미션을 전부 깨면 백오 레벨 방어구 부강룬을 주니까 이걸로 방어구 중 강화를 안 한 곳에 해주면 됩니다. 육 단계는 앞에서 다 설명한 것들이니까 그냥 넘어가고, 칠 단계 스킬 각성은 로체스터의 마법사 길드에서 퀘스트를 했다면 이후엔 아무 곳에서나 인벤토리의 각성의 돌을 알트 클릭해서 할 수 있습니다. 스킬 각성은 스킬 데미지를 좀 더 올려주거나 액티브 스킬의 쿨 타임 감소 혹은 에스피 감소 등의 효과가 있는데요. 보통 스매시 스킬들은 전부 데미지 증가, 액티브 스킬은 데미지 증가나 에스피 감소를 넣긴 합니다. 처음엔 저렴한 댐증 팔 퍼센트, 에스피 감소 육십 등을 사용하고 이후에는 본캐에게는 주력기는 댐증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올려가면 되고, 스킬 각성을 할 때는 에르그 결정이 필요한데 일반적으로는 사십오 퍼센트까지 채울 수 있습니다. 에르그 결정을 이십 개 정도 넣으면 그쯤 되고, 대신에 거래소나 키트를 까면 나오는 한계 돌파 에르그 결정이란 걸 사용하면 그 템에 적혀있는 수치만큼 성공 확률을 더 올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확률에 따라 가격이 다 다르고 비싼 각성의 돌을 쓸 때는 아예 육십 퍼센트를 써서 무조건 성공하게끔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오케이.
스킬 각성을 다 했다면 이후엔 안 쓰는 각성의 돌을 우클릭해서 각성도 포인트를 적립해 놓으면 전투가 끝났을 때 각성도가 애매하게 남은 스킬들의 포인트를 알아서 채워줍니다. 파르올름 원정단은 계정 전체에 도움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내 계정에 있는 백오 레벨 캐릭터 한 명 한 명마다 버프가 하나씩 들어오게 되고, 다섯 캐릭이 있다면 크리티컬 일, 열 캐릭터가 있다면 관통력을 십 퍼센트 올려주는 버프를 받습니다. 이 중 원정 미션은 모바일 게임에 있는 탐색처럼 미션을 보내놓는 건데 그냥 자동 배치를 누르면 알아서 맞는 곳에 배치될 겁니다.
부캐를 키우면 좋은 점은 우선 골드가 어느 정도 모입니다. 백오 레벨까지 키우면 천만 골드 정도 되는 골드가 생기고 이걸 본캐에게 옮겨줘서 spec up에 사용할 수 있고요. 또 나중에 백십오 레벨을 달성하면 장비 공유랑 장비 이전이란 걸 할 수 있는데, 쉽게 말해서 본캐의 장비를 부캐랑 같이 공유하거나 아예 부캐에게 주는 시스템입니다. 이거에 대한 설명은 예전에 영상으로 만든 게 있으니까 그걸 보는 게 좋겠죠. 다른 건 그냥 하면 되는데 타라타 왕성이랑 차원의 균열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기본 장비 상태로는 크리티컬이 모자라서 아마 빠른 전투를 못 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조치를 취해줘야 하는데, 장비나 악세를 사지 않고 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결사대를 가는 겁니다. 결사대 자체는 구 단계에 있지만 어차피 이제 한 번쯤은 가주긴 해야 해요. 결사대는 레이드의 상위 컨텐츠인데요. 우선 결사대는 여덟 명이서 가는 컨텐츠고 일주일에 각각 두 번씩 갈 수 있습니다. 변신, 홀딩 전부 안되고 포션도 최고급 포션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최고급 포션이랑 수리키트, 또 피닉스의 깃털을 가져가시는 게 좋은데, 수리키트는 phase가 바뀌는 컷신 동안 사용해서 방어구를 보존하기 위함이고, 피닉스의 깃털은 다른 사람이 죽었을 때 살려주기 위함입니다. 현재 네반부터 브리지트는 한 번 클리어에 이십오 퍼센트씩 오르는데, 계정 내에 백 퍼센트를 찍은 캐릭터가 있다면 두 배인 오십 퍼센트씩 오르고, 어쨌든 한 번만 클리어해도 크리가 사 오르게 되니까 네반 발로르를 한 번씩만 깨도 크리가 팔 오르게 됩니다. 물론 그만큼 전투도 어렵습니다. 일단 하다보면 겁나게 많이 죽을 텐데 패턴을 모르는 처음엔 한 번씩은 죽기 마련이고요. 대신 이게 플레이 가이드에 있는 만큼, 그러니까 꼭 하긴 해야 하는 전투가 된 만큼 지원도 많이 해줍니다. 우선 결사대가 두 번째 사망부터는 팔 분의 부활 쿨 타임이 걸리는데, 브리지트까지는 오 회 미만 클리어인 사람들에게는 신입 결사대원 버프를 줘서 죽으면 여덟 번까지는 십 초 후에 부활을 시켜줘서 다시 금방 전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다시 태어난다.
또 원래 일 퍼센트 미만으로 딜을 넣으면 그 판은 결사대를 클리어해도 실패한 걸로 간주하는데, 마찬가지로 신입 결사대원은 딜량 상관없이 클리어로 인정해주고요. 그러니까 어려워 보인다고 겁먹지 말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 이젠 빠른 전투 컷이 높아져서 그냥 가야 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결사대를 하고 나면 이제 상위 레이드를 조금씩 갈 수 있게 됩니다. 조합 소재 분해는 봉인대님이나 계승석 파편 같은 걸 분해하면 되는데요. 그냥 돌덩이를 분해하면 전승의 힘 파편이 나오고, 장비들 봉인대님을 분해하면 봉인대님 파편이 나옵니다. 둘 다 소재 합성에 주로 쓰이고요. 팔 단계 미션까지 깨면 백십 제 방어구를 하나 주는데 앞에서 정한 부위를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혹 이걸 그대로 쓰는 거냐고 묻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다가 현재 교체할 부위에 있는 인챈트나 더 상위 인챈트를 바르고 그 후에 교체하는 거지, 얻은 즉시 교체하면 더 손해만 보게 됩니다. 소재 합성은 장비의 능력치를 올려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우리가 장착하고 있는 장비에 마우스를 올리면 왼쪽에 소재 합성 진행률이 나타납니다.
짜잔.
밀레시안 장비는 기본적으로 최고 옵션으로 나와서 상관없지만 아르드릴 장비부터는 이 소재 합성을 해줘야 해요. 팔 단계를 깨고 얻은 아르드릴 장비를 소재 합성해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무기나 다른 방어구를 소재 합성할 때 알아두면 좋은 점으로, 캐릭터들은 공격력이나 마법 공격력을 사용할 텐데 내가 공격력을 사용하는 캐릭터면 굳이 마공과 지능을 올리지 않아도 됩니다. 이걸 안 올려도 소재를 전부 올린 걸로 쳐줘요. 또 돌멩이 하나의 능력치를 전부 올려주면 공격력 제한 해제, 즉 공해제를 올릴 수 있는데, 이 공해제는 원래 각 레이드마다 적용되는 최대 공격력에서 이 공해제 수치만큼 추가로 공격력이 더 적용되는 시스템입니다. 먼 나중에 spec up을 해놓으면 그때부터 올리기 시작하면 좋겠죠. 앞에서 얘기한 미지의 조각, 투쟁의 조각을 이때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원재료는 강화에 실패한 혹은 부활 강화의 룬을 사용한 아이템을 다시 강화할 수 있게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복원재련을 할 때는 장비 레벨에 따라 다마강 혹은 자르딘 강철이 필요하고, 또 해당 장비에 봉인된 힘과 몇가지 돌멩이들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하면 목표로 한 플레이 가이드 구 단계를 전부 깨고 밀레시안 무기 십사 강 룬을 얻게 됩니다. 이 룬을 이용해서 강화해주고 이제부터는 장비와 악세를 바꿔가면서 성장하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안녕.